일단 의원님께서 이제 적어주신 걸 갖고 왔어요. 그림자를 어떻게 넣어야 될지 모르겠다. 이거는 뭐 칠 뭔가 좀 인지하면 좋겠죠. 그림의 완성도가 떨어져 보인다. 우리가 주로 이제 완성도라는 건 채색에서 만드는 거잖아요. 채색은 빛이니까 그게 같은 맥락이겠죠. 이제 빛에 대해서 공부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그림을 입체적으로 그리는 법을 모르겠다. 이것도 제 생각에는 입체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스케치에서 웬만하면 다 궁금증을 해결하고 넘어와야 되거든요, 채색으로. 근데 채색으로 넘어와서 그리려고 하니까 형태가 이제 빛을 적용을 시키기가 어려운 거죠. 형태에 대한 이해도가 좀 부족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것들을 좀 설명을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형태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기준점이나 이런 것들 좀 생각해두면 좋고, 이 그림에서 이제 형태감, 아까 제가 말했던 형태감을 키우려고 할 때 기준을 좀 가지면 좋겠다 하는 게 어쨌든 해부학이 제일 중요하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그걸 좀 쉽게 조금 표현하려면 일단은 갈비뼈는 그래도 그릴 수 있어야 돼요. 갈비뼈를 그리는 거는 그냥 달걀 있죠, 달걀. 달걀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약간 달걀을 그릴 때 약간 이런 느낌처럼 달걀을 이렇게 묶어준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 갈비뼈를 그릴 수 있으면 이렇게 쓰잖아요. 그래서 이 제가 지금 무심코 찍은 이 점 위치 있잖아요. 이 비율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얼굴 잡는 거랑 비슷합니다. 얼굴이 조금 더 어려워요. 그래서 인체를 구성할 때 무조건 갈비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똑같은 비례는 아닐 수도 있긴 하지만 조금 더 위에를 잡아서 이제 쇄골 중심을 잡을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쇄골 중심이거든요. 이거 두 개만 잡으면 일단은 갈비뼈는 대충 한 30%, 40% 정도는 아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디에 앉아 있는 거 그릴 때 바닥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 캐릭터가 지금 바닥에 이렇게 이런 투시를 갖고 있어요. 이거를 제가 예전에 그림 그릴 때 초반에 인상 깊었던 인체를 잡는 게 있었는데, 그냥 동그라미를 작은 거 하나, 그 다음에 큰 거 두 개 그리는 거예요. 약간 좀 겹치게. 그러면 이게 허리고 이게 엉덩이 두 개거든요. 여기서 조금 더 추가되면 좋은 게 이 엉덩이 두 개는 약간 물풍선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제 엉덩이가 약간 물풍선이라고 했으니까 살짝 눌리겠죠. 찌부가 되겠죠. 그래서 찌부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찌부. 그럼 여기서 이게 찌부가 됐으면 이제 엉덩이가 눌린 표현이 되거든요, 이게. 그럼 여기서 그대로 원기둥을 뽑으면 되거든요. 다리를 그릴 때. 지금 보시면 이게 두 개가 같은 투시선을 돌아야 되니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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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시가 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원기둥을 뽑으면 돼요. 원기둥을 뽑으면 그러면 약간 다리를 뽑을 수 있죠. 이렇게. 이게 좀 좁아지는 그런 느낌의 원기둥으로. 이쪽도 똑같이 원기둥을 뽑아주면 다리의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원기둥, 또 다시 무릎도 그냥 원. 우리 목각 인형 사면은 무릎이 원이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처럼 원기둥, 원, 다시 또 원기둥. 그래서 약간 이렇게 생각했으면 어디 앉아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이 그림에서 약간 오차라고 생각이 드는 게 있다면 얘가 어딘가에 앉아있는데 걸터 앉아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어딘가 나와서 한번 꺾여서 내려와야 될 거 아니에요. 땅바닥은 어디 있을 테니까 꺾이는 걸 여기서 좀 느껴져야 되거든요. 저 허벅지부터 느껴져야 되는데 그게 좀 느껴지는 게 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꺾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면 얘가 무릎이 여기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 기댄 이게 이 정도 높이가 돼야 공간감이 잡히거든요. 근데 이러면 이쪽 다리가 좀 이상하잖아요. 그쵸?
약간 되게 높은 곳에 올라와 있다라는 느낌도 있고 되게 좀 불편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무릎의 위치를 좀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얘가 만약에 어디 앉아 있거나 좀 걸쳐 있어도 이 정도나 조금 더 위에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다리를 접고 있던 어떤 포즈가 돼서 뭐 바닥이 좀 느껴지게 돼야 됐었는데 그게 좀 안 됐다. 그래서 약간 형태가 좀 불안정해졌다라는 느낌을 볼 수 있고, 여기까지가 몸을 구성하는 거. 이게 1번이고 이제 2번으로 넘어와서 2번은 이제 여기다가 팔을 붙이는 거죠. 여기 이제 이쪽 팔이나 이쪽 손을 잡고 있는 것도 좀 나갔다고 표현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은 얘가 지금 이렇게 엉덩이에 걸터 앉아 있는데 팔로 이거 몸을 지탱을 하고 있어요. 지탱을 하고 있는데 투시는 이렇게 돌잖아요. 손목이 이렇게 꺾여 있었어야 돼요, 원래는. 만약 이렇게 지탱을 하려면. 두 번째로는 이 팔꿈치 위치랑 이쪽 투시랑 조금 공간감이 조금 안 맞아요. 그러니까 얘가 살짝 뒤에 있어요. 묘하게 공간감이 어긋났는데 이걸 인체를 구성하려고 하니까 이상한 느낌이 좀 드는 거죠. 세 번째로는 저도 수업할 때 많이 말씀드리는 이제 쇄골, 그다음에 어깨뼈, 그다음에 팔뼈가 연결되어 있는 이 세 개의 법칙을 대략적이라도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팔을 붙이려면. 근데 이게 근육 중에서 제일 쉬운 건 대흉근이거든요. 근데 이걸 대흉근을 구성하는 방법을 조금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 쇄골, 어깨뼈, 팔뼈를 이해하려고 하면은 이제 팔을 붙이는데 좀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지금 그린 포즈는 척추의 약간 좀 움직임이 지금 그리신 것보다 얘는 많이 누워있잖아요. 이렇게 많이 안 누워있겠죠. 팔에 무리가 가니까 팔을 뽑을 때는 원, 다시 원기둥. 원기둥을 그릴 때 원기둥의 방향을 확실히 그려줘야 돼요. 다시 원, 이것도 원기둥 뽑아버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원을 그린 다음에 손바닥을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처음에 그냥 이런 느낌으로 형태를 그냥 잡아만 준다. 그래서 초반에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수월하다. 그리고 아까 전에 대흉근 얘기하다가 갑자기 원에서 이렇게 뽑아버렸는데 쇄골뼈의 약간 구체적인 형태를 몰라도 돼. 근데 여기다 그냥 젓가락 하나 이렇게 얹는다고 생각해요. 젓가락 이렇게 하나. 이 원의 중앙에랑 이제 쇄골의 중앙에다가 젓가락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쭉 달아놓는다고 생각해요. 그럼 얘가 움직일 때 그럼 얘는 붙어 있잖아요. 얘도 이렇게 같이 올라가겠죠. 이렇게 뿅 이렇게. 이거를 좀 알고 있어야 돼, 처음에. 사실 젓가락의 형태가 조금 이렇게 되긴 하지만 일단 그것까지는 초반에는 그냥 무시하는 걸로 하고 이 법칙은 좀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해하고 있어야 이 라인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라인이 만들어지는데 그 반대도 똑같단 말이에요. 이게. 얘도 이렇게 원 하나 그리면 어깨 여기 있잖아요. 그럼 여기다 젓가락 똑같이 올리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이쪽 어깨가 보여야겠죠? 그다음에 반대도 똑같이 젓가락을 이렇게 하나 올려주는 거죠. 몸통이 좀 가려져야 되니까 좀 지워줄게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대흉근을 위치를 잡을 수 있으면 이렇게 쭉 와서 대흉근은 이쯤에 있을 테니까 이렇게 팔에 붙어 있잖아요. 대흉근. 그럼 여기서 이제 대흉근을 외관 그려주고 어깨뼈도 이 팔에 붙어 있단 말이죠. 어깨뼈 포인트도 어느 정도는 잡아놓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어깨뼈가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대충 이제 이쪽 어깨뼈 라인 타고 오면 아, 몸통이 여기서 이제 끝난다.
네, 요건 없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게 달걀 모양을 외우는데 나중에 요 정도는 이제 등에 대한 움직임들 때문에 좀 깎여야 돼요. 이거는 이제 이 어깨뼈를 이해하기 시작하면 여기 라인이 좀 보일 거예요. 근데 일단은 얘는 조금 난이도가 있으니까 앞에 것만 일단 외우는 걸로. 여유가 되면 이제 뒤에 어깨뼈의 관계도 조금 이해하면 좋다 정도가 있습니다. 쇄골 중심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척추를 좀 찾아주면요. 척추의 위치가 한 이쯤에 있단 말이죠. 이건 이제 양쪽에 배치했던 엉덩이의 중앙 위치랑 만나야 되잖아요, 얘가. 그래서 그대로 쭉 뽑아주면 이렇게 목의 위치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승모근 위치랑 같이 연결시켜주면서 목을 이렇게 뽑습니다. 근데 이건 정말 쉽게 <laughs> 설명을 하는 거라서 이렇게 잡아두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러프예요, 이게. 아, 러프 끝났다. 근데 이제 막상 그리고 나서 보면은 아, 좀 이상한데? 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이 손목 도랑은 좀 이상한 것 같아서 다시 돌려놔야 될 것 같긴 해요. 어디가 이상하지? 이런 것들을 조금 이제 자료 같은 거 보면서 맞춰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뭐 투시 같은 것도 조금 보면서 어깨 투시랑 앞라인 중심 투시랑 골반 투시랑 그리고 옆구리 이런 것도 좀 보면서, 그래서 어깨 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손가락에 대고 있으면 라인이 이렇게 그냥 일직선을 타지 않아요. 그래서 약간 조금 움직임이 좀 있는데요. 근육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것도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이것도 그냥 내가 처음에 러프를 이렇게 짜놓고 이제 자료들 보면서 아, 내가 원기둥이야 이렇게 했는데 뭔가 이제 모양이 좀 다르네 이런 것들도 조금 느끼면 좋기는 해요. 아까 전에 말했던 것처럼 쇄골 위치가 이제 뭐 젓가락으로 설명했지만 쇄골이 뭔가 진짜 젓가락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정말 쉽게 간단하게 그냥 인체를 잡아보는 느낌이었고요.